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시편 81편 말씀입니다. 우리 다 같이 일어서셔서 하나님의 말씀 한 목소리로 합독하시겠습니다. 시편 81편 8절부터 13절까지의 말씀 합독하십니다. 시작. 내 백성이여 들으라. 내가 네게 증언하리라. 이스라엘이여 내게 듣기를 원하노라. 너희 중에 다른 신을 두지 말며 이방 신에게 절하지 말지어다. 나는 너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 네 하나님이니 네 입을 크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하였으나 내 백성이 내 소리를 듣지 아니하며 이스라엘이 나를 원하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므로 내가 그의 마음을 완악한 대로 버려두어 그의 임의대로 행하게 하였도다. 내 백성아라, 내 말을 들으라. 이스라엘아, 내 도를 따르라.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자리에 앉으시겠습니다. 오늘은 내 입을 무엇으로 채울 것인가 라고 하는 제목을 가지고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요즘 TV 프로그램 중에서 그 먹방이라고 해서 먹는 것을 방송하는 그러한 프로그램이 인기가 있습니다. 먹성이 좋은 사람들이 나와서요, 그 음식을 맛있게 먹는 거, 그러면 그거 찍어가지고서 방송을 하는 거예요. 저는 그 방송을 들으면서 이해가 되지 않았어요. 왜 그게 인기가 있을까? 내가 먹는 것도 아니잖아요. 다른 사람 먹는 거, 그거 보면서 뭐 그게 인기가 있을까 그랬는데, 이렇게 보니까요, 그 사람들이 정말 맛있게 막 즐겁게 먹는 음식을 보면서 마음이 좋고요. 나도 저 음식을 좀 먹고 싶다라고 하는 생각이 이제 몰입이 돼요. 그래서 저도 모르게 침이 나와요. <laughs> 침이 나오게 되고 그걸 보게 되더라고요. 그 먹방 방송 중에서 맛있는 녀석들이라고 하는 그런 프로그램이 있거든요. 여기는 정말 이 등치가 잘 먹는 4명의 사람이 나와서 한국 전국을 다니면서 음식을 먹는 그러한 프로그램입니다. 근데 어떨 때는 4명이 다 먹는 것이 아니라 한 명은 못 먹게 그렇게 이제 당첨이 돼요. 그러면 그 사람한테 찬스가 하나 주어지는데 한 입만 찬스, 한 입만 먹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세 사람은 아주 맛있게 막 먹으면 옆에서 그거 보고 있다가 가장 맛있는 음식 요거를 한 숟가락에다가 한 입만 먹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어느 게 가장 맛있는가 이 사람은 그거 보고 있다가 요 음식이 맛있을 것 같으면 그러면 숟가락에다가 이만큼 싸놓습니다. 이것저것 해서. 그런 다음에 그 음식을 먹는데 얼마나 높게 많이 쌓았겠어요.
그거 먹을 때 입이 정말 대문만하게 커져요. 그래서 그거를 먹는데 딱 보면 턱 빠질 것 같아요. 그 정도로 그걸 먹습니다. <laughs> 재밌는 거는 그 사람이 입 벌려서 이렇게 먹을 때 제 입도 움찔움찔거려요. 그거 같이 먹는 것처럼. 그래서 야, 이게 몰입도가 대단하구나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한 적이 있습니다. 입을 정말 크게 벌려요. 그 음식 먹기 위해서. 근데 오늘 말씀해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내 입을 넓게 열라, 크게 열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내가 내 입을 채울 테니까 정말 크게 열라, 넓게 열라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그 입을 채우고자 원하시는데 그것은 무엇이냐? 맛있는 음식 뭐 이런 게 아니에요. 육신적인 음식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말씀, 이 말씀을 채울 테니까 입을 넓게 열어라. 그러면 내가 내 말을 그 입에 넣어주리라, 채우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거든요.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으셨지요. 그리고서 입을 크게 열려라, 넓게 열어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하나님의 백성으로 부르심을 받기 전에 애굽의 노예였잖아요. 그렇죠? 애굽의 노예로서 그들은 어떤 삶을 살았느냐? 애굽 사람들로부터 뭘 먹기 위해서 육신의 음식 그 먹기 위해서 입을 크게 애굽 사람들을 향해서 음식 주십시오 뭐 이런 식의 그런 삶이 되었었겠죠. 그런 삶을 살았어요. 육신의 배부름을 위해서, 이것을 채우기 위해서 입을 벌리고 애굽의 주인들이 주는 그러한 음식들, 이런 것들을 받아먹는 삶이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이었던 것을 보게 되어지죠. 육신의 배부름을 위해서 먹고 살고 그것이 채워지면 만족하는 삶을 살았던 것이 애굽 땅에서 살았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스라엘 사람들의 모습이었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애굽에서부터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 주셨잖아요. 그런 다음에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아 주셨습니다. 그런 다음에 그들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무엇이냐? 내 입을 크게 열어라. 그러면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채워줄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더 이상 육신의 채움을 위해서 입을 벌리는 것, 그것 말고도 뭘 위해서 입을 열어야 되느냐? 하나님의 말씀, 그 말씀을 먹기 위해서도 입을 벌려야 되는 하나님의 백성의 삶을 살아가게 되었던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요, 하나님의 백성은 입을 크게 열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채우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그러한 자들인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향해서 그 말씀을 받기 위해서 입을 크게 열리고 있는가, 또 그 채워주시는 그런 말씀을 가지고서 제대로 살아가고 있는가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육신의 만족을 위해서만 입을 벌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그 말씀을 먹고 채움으로 만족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기를 원하십니다. 근데 이 말씀은 무엇이냐? 사람은 육신의 음식만 먹고 사는 육신적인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먹고 사는 어떤 존재예요? 영적인 존재다라고 하는 거예요. 영적인 존재다. 사람들은 육신의 생존을 위해서 입을 벌리고서 살아갑니다. 만약에 입을 벌리지 않고 음식을 안 먹으면 죽지요. 그래서 입맛이 없고 아프더라도 입을 벌려서 억지로라도 먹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영적인 구원의 삶을 살기 위해서는 입을 열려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 먹어야 된다, 이렇게 그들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마태복음 4장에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도 이와 비슷한 말씀을 해주세요. 예수님께서 40일간 금식을 하셨습니다. 그리고서 배가 아주 고프셨지요. 여러분들 췌장 며칠 정도 굶어 보셨어요? 하루 이틀 굶어도 되게 허기가 지고 힘들잖아요. 근데 예수님께서 40일간 금식하셨거든요. 그러니까 그 배고픔이 아주 심했을 것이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가늠할 수 있지요. 근데 그때 누가 등장하느냐? 마귀가 등장합니다. 마귀가 등장해서 예수님한테 이야기를 하지요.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이 돌들을 명하여서 떡덩이가 되게 하라. 이러한 시험의 말을 하게 되어집니다. 예수님께서 대답하십니다. 기록하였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아들은 육신의 배를 불려줄 만한 그러한 음식을 구하면서 살아가는 그러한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먹고서 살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 바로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우리도 예수님을 믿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러면 우리는 뭐 먹고 살아야 돼요? 말씀. 말씀 먹고서 사는 것이 당연해요. 세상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못 먹고 산다라고 할지라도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그러한 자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먹기 위해서 구하는 삶을 살아가야 되는 것이 마땅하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구하고 그 말씀을 먹고 산다라고 하는 그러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자녀들이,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들이 더 이상 노예와 같이 육신의 음식을 먹고 또 그것을 기쁘게 누리기 위해서 그것을 구하는 삶을 살아가기 전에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구하고 그 말씀을 먹으면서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그러한 영적인 존재가 되기를 원하고 계시는 것을 볼 수가 있지요.
그런데 재미있는 것은요, 하나님은 당신의 말씀을 들려주시면서 그 말씀을 듣는 것이다 말씀하지 아니하시고 음식을 먹는 것에 비유하셨어요. 그렇죠? 내 말을 들어라 그러면 될 텐데 입을 크게 벌려라 그러면 내가 그 입에 채워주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먹는 것처럼 이렇게 말씀하고 있으시거든요. 왜 그러냐? 왜 그러냐? 이게 에스겔 31장에서도 이러한 말씀을 주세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그때에도 에스겔에게 먹는 것으로 이렇게 표현하십니다. 에스겔 선지자를 부르세요. 그런 다음에 그에게 말합니다. 너는 받는 것을 먹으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받는 것을 먹으라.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그에게 먹으라고 뭘 하나 딱 주셨거든요. 근데 그걸 뭘 주셨는지 아세요? 두루마리를 주셨어요. 두루마리. 두루마리를 주시면서 그거 먹으라는 거예요. 두루마리가 뭐예요? 말씀이죠. 두루마리라고 하는 것은 옛날에 글을 적는, 근데 지금처럼 뭐 종이책 이런 것이 없으니까 그때는 짐승의 가죽 이렇게 넓게 만들어 가지고서, 아니면 종이 파피루스 종이라든가 이런 거 넓게 다져 가지고서 얇게 만든 다음에 거기다가 글씨를 썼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둘둘 말아 가지고서 이렇게 뭉치로 만들었거든요. 길게. 그게 두루마리예요. 근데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그걸 주시면서 그거 먹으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거기에는 누구의 말씀이 쓰여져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먹으라 이렇게 말씀하시고 계시죠. 그래서 에스겔 33장 3절에 보게 되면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내가 네게 주는 이 두루마리로 네 배에 넣으며 네 창자에 채우라 하시기에 내가 먹으니 그것이 내 입에서 달기가 꿀 같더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음식 먹게 되면 어떻게 돼요? 그 음식이 윗속으로 들어가게 되고 창자를 거쳐서 소화가 됩니다. 그래서 몸에 흡수가 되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자라고 또한 건강하게 되어지죠. 우리의 영이 성장하고 강건하게 되어지는 것도 똑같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먹어야 돼요. 그 말씀을 받아 먹을 때에 우리의 영도 성장하게 되어지고 강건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능력의 말씀이에요. 하나님은 이 세상을 창조하실 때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창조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능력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먹을 때에 우리의 삶이 새롭게 창조되는 줄로 믿습니다. 믿음으로 받아 먹게 되어지면 그 가운데서 역사가 일어나게 되고요, 우리의 삶이 변화되게 되어져요. 절망 가운데서 있는 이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가게 되면 소망 가운데서 살아가게 되어집니다. 연약한 가운데서 낭망하는 그러한 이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먹게 되어지면 구원의 기쁨과 감사함 가운데서 살아가게 되어지는 것이에요.
뿐만 아니라 정말 우리가 정말 여러 가지로 어렵고 힘들 때에 하나님의 말씀을 먹게 되어지면 하나님의 말씀을 소망을 두고서 능력 있게 시험을 이기는 그러한 삶도 주님께서 허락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먹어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여서 그 말씀을 날마다 먹을 때에 그것이 믿음으로 또 역사하게 되어지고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는 창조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베드로전서 2장 2절에 베드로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갓난 아기들 같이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 이는 그로 말미암아 너희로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게 하려 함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게 되면 우리가 정말로 사모해서 먹어야 될 음식이 무엇인지를 알게 돼요. 순전하고 신령한 젖, 이것을 사모하고 먹으라 이렇게 합니다. 신령한 젖이 무엇이냐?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이야기하는 거거든요. 그것을 먹을 때에 구원에 이르기까지 자라나게 되어진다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가 육신적으로 아무리 잘 먹고 건강하게 된다라고 할지라도요, 영이 허약하게 되어지면 그 삶을 제대로 살아갈 수가 없어요. 영적으로 건강하지 못하게 되어지면요, 그 육신의 건강함을 가지고서 죄를 지으면서 살아가게 되어지고요, 공허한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양식을 먼저 먹고 그것을 영의 양식으로 삼게 되어지면 그 말씀 가운데서 그 삶이 풍족해지게 되어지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하나님의 능력의 삶을 살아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은 날마다 먹어야 됩니다. 날마다 먹어야 돼요. 제가 결혼하기 전에 1년 반 동안 그 목회를 나가서 그냥 총각으로 1년 반 동안 목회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는 자취를 하는 거지요. 자취를 하면서 제가 음식을 차려서 먹고, 뭐 물론 우리 교우분들이 좀 챙겨주시고 그래서 먹긴 했지만, 근데 그게 되게 귀찮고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생각하기를 그냥 알약 하나 먹고서 한 끼 때웠으면 좋겠다, 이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제가 그 생각을 여러 사람한테 물어봤더니 저만 가지고 있는 생각이 아니더라고요. 여기 음식 매일 그냥 새끼마다 가족들 해주기 힘들어 하시는 분 있죠? 그분들도 그런 생각 하실 때 있지요. 막 일 바쁜데 막 음식 먹어야 되면 그냥 알약 하나 먹고서 때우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을 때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서 먹잖아요. 드시잖아요. 날마다 먹어야지, 끼니를 먹어야지 사니까, 육신적으로 살고 힘을 얻어야 되니까 그래도 힘들고 불편해도 드시게 되는 거거든요. 영적인 음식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영이 건강하고 그래서 하나님과 늘 교제하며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을 살기 위해서도요, 그 영의 음식, 하나님의 말씀을 날마다 먹어야 돼요. 그렇지 아니하면 나의 영은 나도 모르는 사이에 굶어 죽을 지경에 이르게 되어집니다. 겉으로 안 보여서 그러는 것 같지만 내 영은 지금 고갈되어지고 굶주리고 있는 그런 상태가 되어지는 것이죠. 하나님의 백성은 우리의 육신을 살리는 것보다 우리의 영이 건강하게 살 수 있도록 이것에 더욱더 관심을 해야지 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먹으며 살 때에 나의 영을 공급해 주시는, 나의 영의 영양분을 공급해 주시는 그런 하나님과 더 친밀한 삶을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나에게 영적인 그런 강건함을 주시는 하나님의 뜻을 더욱더 관심하게 되어지고요. 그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힘을 또 주님으로부터 공급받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먹기 위해서요, 성경 읽으시는 거 게을리하시면 안 돼요. 읽어야지가 아니라 정말로 그 말씀을 내 영의 양식으로 삼고서 그 말씀을 반드시 읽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매일 음식 먹는 것처럼, 육신의 음식을 먹는 것처럼 그 말씀 내 영의 양식으로 삼고서 날마다 날마다 끼니 때마다 우리가 그것을 먹어야 되는 거지요. 설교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지금 영적인 음식을 먹는다, 양식을 하나님께서 부어주신다, 먹여주신다라고 하는 그러한 마음을 가지고서, 그 믿음을 가지고서 지금도 말씀을 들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것을 믿음으로 받아 먹게 되어지면요, 내 영혼이 영원히 그것으로 인하여서 다시 한번 솟아나게 되어지게 되고 이 세상을 이겨나갈 수 있을 만한 영적인 사람으로 또한 살아가게 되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근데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먹을 때에 경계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마귀가 먹이고자 하는 그런 음식도 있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해야 돼요. 우리가 그런 음식, 먹기는 좋지만 몸에 좋지 않은 음식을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정크푸드라고 그러잖아요. 그렇죠? 정크푸드. 마귀가 하는 일은 무엇이냐? 하나님의 양식, 이 좋은 음식을 먹지 못하도록 정크푸드를 먹여주는 그러한 것, 맛은 있는데 해로운 것, 이거 계속 우리에게 먹이려고 그러거든요. 예수님께서 시험을 당하실 때에 첫 번째 시험이 돌로 떡을 만들라라고 하는 거였잖아요. 예수님은 떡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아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시험을 이기셨어요. 예수님은 시험을 당할 때마다 하나님의 말씀에는 이렇다라고 하면서 그 시험을 이제 이기게 되어지거든요. 근데 사탄은 계속 이야기를 해요. 너가 먹을 것을 위해서 살아라. 너가 명예를 위해서 살아라. 내가 권세를 위해서 살아가라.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 마귀가 자꾸만 자기의 그런 악한 말들을 예수님에게 넣어주려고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지요. 마귀는 사람들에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먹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그런 삶보다 육신의 배부름을 위해서, 세상의 성공을 위해서, 내 인기와 명예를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 그거 먹지 않아도 돼. 내가 주고자 하는 그 음식 먹어. 이러면서 사람들을 유혹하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요, 마귀가 주는 그런 정크푸드와 같은 그런 해로운 말이 무엇인가, 이것을 구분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먹어야 되는 것이죠. 우리가 그러한 정크푸드를 먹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는요, 하나님의 말씀 사모하며 입을 벌리면서 살아가야지 돼요. 하나님의 말씀 알지 못하게 되면요, 내 입맛에 달다고 내 입맛에 좋다고 마귀가 주는 세상적인 소리 그거 그냥 먹고 살다가 결국은 영적으로 고갈되어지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정크푸드 먹지 않도록 하나님의 말씀 늘 읽으면서 영의 양식을 삼아야 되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먹을 때요, 쓴 말씀도 있어요. 예, 쓴 말씀도 먹어야지 돼요. 쓴 음식도. 지금은 그 약국에 가게 되어지면 약을 알약으로 주잖아요. 근데 옛날 그 어른분들, 또 저도 어렸을 때 그랬었는데, 아프게 가서 이제 약국에 가게 되어지면 약사가 약을 제조해 줍니다. 근데 알약으로 안 주고 뭘로 줘요? 가루약으로 주죠. 가루약 이렇게 네모난 하얀 종이에다가 이렇게 싸가지고서 그거를 이제 줍니다. 그러면 어머님들이 이제 그거 가지고서 애가 감기 걸리고 그러면 그거 가져와서 숟가락에다가 위에다가 가루약을 딱 올려놓고 거기다가 물로 이렇게 개어가지고서 그거를 이제 아이한테 먹이게 되지요. 근데 아이가 약이 쓰다라고 아니까 그거 넙죽 받아 먹지 않아요. 막 입 닫고 막 이러면 그 엄마가 어떻게 합니까? 한 손으로 숟가락 쥐고서 그리고 한쪽으로 입 벌린다고 막 여기 막 이러면서 막 먹이잖아요. 그러면 억지로 입 벌려가지고서 이제 삼키거나. 근데 제가 그러니까 아이가 너무 먹기를 싫어해가지고 버티니까 엄마가 하도 하다가 야, 먹기 싫으면 관둬 그러고서 그냥 이 숟가락을 내동정이를 쳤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그 정도로 쓴 음식을 먹기가 싫은 거예요. 제 이야기는 아니에요. <laughs> 저는 아닙니다. 근데요, 하나님의 말씀을 먹을 때에 때로는 먹기 힘든 쓴 그런 말씀도 사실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유익하지만 내가 그 말씀을 받아먹고 행동으로 옮기기에는 너무 힘든 괴로운 그러한 말씀이 사실 있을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게 되어지면 손해볼 것 같아요. 그 말씀대로 살아가게 되어지면 세상 사람들이 얕잡아 볼 것 같아요. 어떨 때는 지금 내 형편 중에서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 도저히 안 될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참 써요. 그 음식, 그 말씀을 먹고 삼키기에. 근데 예수님은 말씀하시기를 사람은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인데 어떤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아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단말씀뿐만 아니라 쓴 말씀, 신 말씀, 짠 말씀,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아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은 때로는 달아요. 근데 하나님의 말씀은 때로는 써요. 근데 재밌는 것은 무엇이냐라고 하면요, 동일한 말씀인데도 어떤 상황에서는 달게 느껴지고 어떤 상황 가운데서는 쓰게 느껴져요. 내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 말씀대로 잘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그 말씀 주시면 달아요. 내가 행동으로 살아가니까, 순종하면서 살아가니까. 근데 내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제대로 살아가지 못하게 되어지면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 그 말씀이 써요. 찔림이 되어지게 되고 그런 말씀 안 해주셨으면 좋겠고 이렇게 되어지는 거거든요. 하나님의 말씀이 문제가 아니에요. 내가 그 말씀대로 제대로 살아가는지 안 살아가는지 이게 참 문제가 되어지는 거거든요. 근데 어떻게 보게 되어지면 단 말씀도 중요하지만 쓴 말씀이 그만큼 더 우리에게는 유익이 되어져요. 그 쓴 말씀대로, 그 말씀대로 내가 살아가지 못하기 때문에 그 말씀이 쓰게 느껴질 때가 많이 있거든요. 도리어 그때에 하나님의 말씀이 약이다라고 생각하고 도리어 쓸 때에 그 말씀대로 더욱더 순종하는 그러한 삶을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나에게 쓰던지 달던지 상관없어요. 모든 말씀이 나에게 유익이 되어지는 것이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마땅히 먹어야 될 그러한 양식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말씀을 정리합니다. 우리가 입을 크게 벌리면서 살아요. 어떨 때는 맛있는 음식 먹기 위해서 막 이따만한 쌈 입 쫙 벌리고서 그 쌈 우걱우걱 먹기 위해서 입을 크게 벌리죠. 어떨 때는 내 말을 주장하기 위해서 고함을 지릅니다. 고함 지르기 위해서 입을 크게 벌려요. 어떨 때는 기분 좋아서 노래 부르기 위해서 크게 입 벌려가지고서 노래하면서 입을 벌릴 때도 있지요. 그런데 하나님의 백성은 뭘 위해서 더 입을 벌려야 되느냐? 하나님의 말씀 받아 먹기 위해서. 오늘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 내가 받아 먹는 거예요. 받아 먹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육신의 입을 벌려서 육신의 양식 구하기 위해서 살아가는 노예의 삶, 이 삶을 더 이상 살아가지 않기를 원하셨어요. 그것이 아니라 이제는 영의 양식 하나님의 말씀을 먹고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기 위한 그러한 백성이 되기를 원하셨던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그들이 더 이상 육신의 배부름, 풍요 이것을 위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도리어 하나님의 말씀을 먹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기 위해서 육신의 양식을 먹는 그러한 삶으로 살아가기를 하나님께서는 원하셨지요. 저와 여러분들 하나님의 백성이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가 세상의 풍요와 만족으로 채우기 위해 입을 벌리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먹고 그 말씀대로 행함으로 드러내고자 입을 벌리는 사람으로 우리를 또 부르셨고 또 우리로 그러한 사람으로 만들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 특별히 이제 다음 주 금요일부터는요, 교회 창립 우리가 감사하면서 부흥성회를 가지게 되어집니다.
하나님께서 이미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실 그러한 영의 양식들을 준비해 주셨어요. 그러면 우리가 해야 되는 일은 뭐냐? 우리 보러 그 양식 준비하라고 뭐 한 거 아니잖아요. 그죠? 우리는 뭐 하면 됩니까? 입 벌리고서 그 말씀 받아 드시면 돼요. 예. 말씀 준비하라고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말씀 안 하셨죠? 예, 그 힘든 일은 강사 목사님이 하시는 것 같고, 이제 여러분들은 그 음식을 믿음으로 사모하면서 입 벌리고서 그 말씀 받아 먹게 되어지면 하나님께서 주시는 귀한 은혜가 우리의 삶을 더욱더 강건케 해주시며 또한 거룩게 만드는 하나님의 능력의 말씀이 또 우리 가운데서 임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육신의 양식, 이것도 중요하지만 특별히 영의 양식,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그 양식 먹기 위해서 우리의 영적인 입을 크게 열고서 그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런 귀한 은혜와 능력을 체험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모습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